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구백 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
유튜브 행님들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비제이 엠제이입니다. 오늘 새벽 경기까지 종료되면서 챔스 팔 강 일 차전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. 많은 유저분들이 일 차전 경기 전날에 안전하게 판매했겠지만 아직까지 챔스 매물을 못 판 유저분들에게 제 개인적인 의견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 평점을 잘 받는 매물들은 당연히 떡상할 수밖에 없는 구조기 때문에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 중이신데 가장 좋은 건 이 차전 경기 전날 저녁에 판매하는 게 좋습니다. 일 차전 때 잘했지만 이 차전 때 평점을 그지같이 받으면 기대치값이 엄청나게 떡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금 팔아도 산 가격보다 이미 이득이겠지만 가장 고점은 경기 전날이기 때문에 이때 판매를 추천드립니다. 평점을 그지같이 받아서 개떡락한 매물들을 가지고 계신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손해보더라도 안전하게 판매하고 싶다면 당연히 이 차전 경기 전날 저녁 판매고, 이대로는 도저히 못 받아들이겠다면 강수를 두는 방법으로 이 차전 경기 끝나고 판매하는 방법입니다. 이 차전 때 내가 가진 매물 선수가 평점을 좋게 받으면 떨어진 가격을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고, 만약에 이 차전도 평점이 안 좋으면 더 떡락은 하겠지만 이미 손해본 입장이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이 정도의 도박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코인을 지금이라도 타고 싶다면 오늘 구매하는 것보다는 내일 구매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아직까지 하한가에 쌓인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더 떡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내일 정도 되면 어느 정도 가격선에서 거래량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내일이 좋아 보입니다. 그나마 한 가지의 꿀팁을 드리자면 일 차전 때 평점이 높은 애들을 코인 타는 것보다는 일 차전 때 평점이 애매해서 엄청나게 가격이 떨어진 매물들을 코인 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차전 때 평점이 좋으면 더 떡상하는 건 한순간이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서 코인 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